어... 그 눈동자 색을 본 나는 숨을 삼켰다. 아, 빨리. 나 지금 딴 것도 해야 돼. 그 눈동자에는 지금까지 서려있던 화염은 없었다. 불타오르는 듯한 증오의 빛도 이제는 없다. 존재하는 것은 얼음. 일체의 감정을 상실한 예리하고 차갑게 꿰뚫는 얼음 같은 눈빛. 나와 아리무라는 말 그대로 얼어붙어 그 자리에 우두커니 서 있었다. 아, 또 온다. 천천히. 천천히. 불규칙한 리듬을 새기면서 여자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음, 그리고 몇 걸음을 걷다가 멈춘다. 만약에 제가 예상하는 그 사람이 맞다면 얘는 원래 미인이었어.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맞다면. 아, 그러지 마요. 이번에 꼭 시험 붙어야지. 등 뒤에 쓰레기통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옆에서는 가로수가 타닥타닥 타는 소리를 내고 있었다. 앞에도 옆에도 뒤에도 테러가 없었다. 시끄러운 거리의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반면에 심장 소리가 귀 속에서 상당히 크게 들렸다. 숨을 삼키는 소리, 호흡 소리, 피가 흐르는 소리, 전부 살아있다는 증거 중의 증거. 그러나 그것도 머지않아 끝이다. 사라질 것이다. 불타오르는 화염 속에서.
嫌だ。嫌です。
어, 다리가 덜덜덜덜덜덜덜덜덜. 눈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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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을 가렸고.
や、やめください。
이번엔 꼭 합격하실 겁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합격할 거야. 에.
まだ、したく。
간신히 목소리를 쥐어 짜내본다. 그러나 여자는 얼음 같은 표정으로 한치도 무너뜨리지 않았다. 그리고 여자가 내 눈 앞에서 나도 모르게 눈을 감았다. 나는 이제 어, 죽는다.
어? 어? 조심조심 눈을 떴다. 그러자 여자가 없었다. 와, 일단 산 것 같은데. Bitrate 이천밖에 유지가 안 되다니 미쳤네. 온몸의 모든 힘이 단숨에 빠져 주저앉았다. 오늘 방송 상태 되게 안 좋았네. 이제 끝인 줄 알았다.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아니, 아마 그 여자도 사라지기 직전까지 나를 죽일 셈이었을 것이다. 그 눈은 기필코 죽이겠노라고 정확 작정한 눈이었다. 아, 그렇게 비싸요? 어, 나 그렇게 비싼 줄 몰랐네. 망설임이나 단혹, 가, 당혹감, 주저함 따윈 티끌도 없는 얼어붙은 눈. 그런데 어째서 갑자기 단념하고 자취를 감췄을까? 음,
有村。
비싸다. 어, 비싸네요. 이번엔 꼭 붙으실 겁니다. 분명. 분명! 고개를 들자 아리무라는 그 자리에 서서 여자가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先輩。
왜?
ど、どうしたんだ有村。もしかしてまだ何か。
そ、そうじゃないんです。ただ、
왜? 뭔데?
ただ。
그냥.
怖くて、
음, 아, 이럴 때 또 한번 꼭 안아줘야지.
動けない。
괜찮아, 괜찮아.
ここ、ですか？
와, 엄청난 폭풍이 휩쓸고 갔네요. 와, 재밌다. 여러분, 와, 진 빠져서 못하겠다. 자, 카오스 차일드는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자, 네, 아, 힘들다. 카오스 차일드는 여기까지.